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두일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주택지 계획관리지역 총면적 691평이 되겠습니다. 촬영하는 동안에 그 비가 많이 와서요, 안개가 좀 끼어서 화면이 약간 좀 흐리죠. 예. 앞에 보고 계시는 3m 세멘트 포장도로 우측에 있는 약간 삼각형 스타일이라 볼까요? 한 도로가 됐습니다. 도로는 3m 세멘트 포장도로고요. 전기 다 들어와 있고요. 주변에는 멋진 수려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우측에는 진부와 강릉을 잇는 그러하는 2차선 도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두일리 하면은 진부면에서도 아주 청정지역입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 모습입니다. 토지 모양이 약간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죠. 좌측에는 3m 세멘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고요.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 용적률 100%입니다. 그러니까 총 면적 중에서 40%에 해당되는 면적의 바닥 면적을 건축할 수 있고 4층 이하의 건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발 가능한 것은 이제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제1종, 2종 근생에서부터 문화복지시설, 의료시설, 숙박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전기 들어와 있고요. 3m 세멘트 포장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상공에서 한번 토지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에는 멋진 전원주택이 몇 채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총 면적은 691평입니다. 여기만 해도 아주 청정지역이죠. 진부면 두일만 해도요, 700고지입니다. 해발 700고지 청정지역이죠. 2차선 도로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3m 농로 포장, 세멘트 포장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개발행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본 부동산으로부터 두일리 마을의 일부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은. 그리고 강릉하고 이쪽 진부하고 연결되는 2차선 도로가 됐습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진부 KTX역까지는요, 승용차로 10분 정도 거리가 걸리고요. 진부 IC까지는 승용차로 한 12분 정도가 소요되는 그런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두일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주택지 계획관리지역 691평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끝으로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